기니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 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다이아가 필요할 땐 누누다이아. 자, 일단은 우리 루샤 형님 거 한번 해볼 건데, 신비팩 전부 까고 고급만 합성이고 영웅 각성 뭐 하실 건데요, 형님? 아, 단테스랑 블루디카 이런 거 지금 잠금해둔 거 다 각성하라는 거예요? 잠금해둔 게 지금 근댐 들어가는 게 블루디카 같은 거, 블루디카 각성하면 근댐 하나 올라가고, 단테스 각성하면 금명 하나 올라가고, 얘 금불 각성하면 또 근댐 하나 올라가거든요. 깔끔하게 한번 해볼까요? 잠금도 풀고 신비팩 총 11장이네요. 11장. 이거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비에서 영웅 나올 확률이 50장에 하나라고 하지만 희귀나 뭐 다른 거라도 좀 많이 먹어서 각성 도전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안 나올 것 같은데? 변신해서 많이 나오죠. 설마 희귀 하나도 없이 다 고급은 아니겠지? 변신해서 나와라. 6장? 뭔가 느낌이 쎄하다. 와, 좀 아닌데? 그래도 지난번에 깔 때는 희귀라도 좀 잘 나와줬는데 희귀도 안 나오고 다 고급만 나와버리네? 아, 뭐야. 징징대자마자 일단 희귀 2개. 여기서 이제 영웅이랑 희귀 더. 고급에서 요즘에 번개가 잘 안 치니까 최대한 많이 가져가야 되거든요. 최대한 희귀 둘. 좋아, 올라간다, 올라간다. 맞아, 꼭 욕을 해야죠, 꼭. 이거 희귀 확정이다. 일단은 파란 번개 옆이니까 일단은 파란색 옆, 아, 아니 파란 번개 옆에 다 영웅이고 다 그랬는데 싸그리 망했네. 무섭습니다. 32장. 하나. 와, 진짜 번개 진짜 한 더 많이 쳐야 되는데? 넷, 다섯, 다섯 장? 32장에 다섯? 아, 확률보다 낮은데? 요봐, 와, 진짜 요즘에 정말 진짜 정말 안 쳐요, 정말. 그래, 차라리 여기서 망했으니까 61장. 번개 하나, 번개 둘, 번개 셋, 번개 넷, 번개 다섯. 그래, 변신해서 떠야 돼, 변신해서. 그래야 각성이나 얻어갈 수 있는 게 변신이 더 많으니까.
둘. 뭔가 이렇게 렉이 걸리지? 오늘따라? 더 안 치냐? 와, 하나, 셋, 다섯, 열, 11, 12개 떴네요. 12개. 그래도 12개면 생각보다 많이 떴네. 하나. 아, 각성할게요. 바로 첫 번째. 처음부터 바로바로 뜨자. 갑니다. 오! 일단은 각성 하나 축하드리고요. 원댐으로 바꿔. 그리고 두 번째로 경비창 레드. 경비창 레드도 근댐 하나 있습니다. 고! 클릭. 우와! <laughs> 이게 뭐야? 오늘 뭐야? 각성 지금 두 번에서 두 번 다 됐습니다. 그래서 근댐 하나 또 올라가고요. 근댐 2 올려드렸습니다, 지금. 금불. 세 번째. 이거 지금 개이득인데? 제발. 3연타? 오? 잠깐만. <laughs> 나 진짜 뭐야. 와! <laughs> 와, 나 이런 적 처음인데? 3연속 된 건 진짜 처음인데요? 근댐 하나 또 올라가고요. 와, 말이 안 되는데? 물방 있고, 금명 한번 해볼게요, 금명. <laughs> 16.5%고요. 일단은 3연타로 됐습니다. 3연타. 네 번째, 과연? 아, 그치. 그치가 아니라. 그래, 이게 좀 <laughs> 그렇긴 한데. 와, 일단은 많이 가져갔다. 일단은 많이 가져갔습니다. 근치부터. 클릭. 아, 이제 정상 확률로 됐는데요? NC 황급하게 확률 바꾼 것 같은데요? 두 번 실패했으니까 변신 다시.
아, 설레발 치면 안 된다. 설레발? 또 막상 이렇게 되니까 확률 회귀하는 것 같은데? 아, 갑자기 불안하다. 일단은 3개가 각성이 되긴 했는데 갑자기 또 불안해지네요. 또 안 되는데? <laughs> 아, 지금 20연패에도 확률대로라고요? 아, 사이야 분야 100%? 잠시만요. 아, 그렇네. 아, 바뀌었다. 100%네. 우와. 이걸로, 그래, 맥 뚫겠습니다. 100%. 요렇게 되면 3칸 바로 나오거든요? 쯧. 자, 3칸 됐고요. <laughs> 다시 해, 다시 해. 너. 아직 기회는 많이 남았어요. 와, 됐다. 사이아가 맞았네요, 형님. 각성됐습니다. 각성 반환 컬렉션 완료. 덱스 하나 올라가고요. 여기서 연타로? 오늘 뭐야, 나 각성 왜 이리 잘 돼? 설마? 아, 그치, 안 되지. 고. 와, 미쳤다, 오늘. 와. 자, 금명 하나 또 올라갑니다. 아니, <laughs> 잠깐. 오, 신기한데, 이거? 자, 이제 덱스 컬렉이에요, 덱스 컬렉. 다시. 얼수! 클릭. 실패. 둘. 실패. 다른 거 먼저 해야겠다. 아, 근치도 가져가고. 마법 인형이 잘 안 되네. 마법 인형 각성이. 와. 징징거리자마자 쿠거 각성 성공. 해서 근거리 치명타 하나 가져갑니다. 몇 개를 한 거지 지금? 금명 하나 또 이거 해드릴게요.
아니 <laughs> 하면서도 좀 신기한데? 마지막 1, 2, 3. 와, 미쳤다 진짜. 와, 금명 하나 또 가져갑니다. 이게 되나? 이렇게? 얘도? 와! 아니 뭐 오늘 미쳤나봐요 지금. 각성을 몇 개를 한 거야? 덱스 하나 또 가져갑니다. 각성 지금 몇 개 한 거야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리고 인형 7개, 8개. 아직도 남았어요. 근데 실패. 그리고 오늘 진짜 날인데요? 실패. 나머지 그냥 얘까지 다 몰아줄게요. 실패. 이제 좀 부담감이 사라졌다. 얘까지 되면 진짜, 얘까지 되면 정말 미친 거죠? 아, 마지막을 실패했는데, 와, 제가 리니지 하면서 저는 항상 각성을 막 8번, 9번, 10번 했었거든요? 이렇게 잘 된 적은 처음입니다. 정말 처음이에요. 오늘 신비팩 총 뭐야, 11장 까가지고, 그리고 원래 있던 고급으로 희귀 만들어서 각성도전 <laughs> 했는데, 아, 이렇게 되네요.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형님. 이런 날도 있는 거죠, 그쵸? 각성의 왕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정말 이렇게 각성 성공, 많이 성공하기도 쉽지 않은데 오늘은 진짜 미쳤네요. 방송 키길 잘했네요 루샤 형님. 그리고 오늘 형님이 맡겨주시길 잘했네요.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